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볼 이야기는요. 최근에 국가대표 AI로 선정된 LG AI 연구원의 미래 계획입니다. 과연 어떤 목표를 세웠는지, 또 전략은 뭔지, 그리고 그들만의 가진 진짜 강점은 무엇일지 핵심만 딱 뽑아서 당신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LG가 주축이 된 컨소시엄이요. 정부의 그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사업자로 선정됐다는 소식이죠. 이게 뭐냐면 다양한 AI 서비스의 어떤 기반이 되는 굉장히 큰 AI 모델을 만들겠다는 건데요.
아, 파운데이션 모델이요?
네, 이미 LG에는 엑사원이라는 자체 모델이 있었잖아요. 이걸로 어느 정도 기술력을 보여주었는데 이번에는 K엑사원 개발이라는 훨씬 더 큰 도전에 나선 겁니다.
훨씬 더 크다. 어느 정도를 목표로 하는 건가요?
목표가 상당히 야심차요. 그냥 뭐 세계 최고 수준을 따라잡는 정도가 아니고요. 그 성능을 100% 이상 뛰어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100% 이상이요? 와, 그건 정말 엄청난 목표인데요. 이게 단순히 수치 경쟁을 하겠다는 건 아닐 것 같고 이런 비약적인 성능 향상으로 뭘 하겠다는 걸까요? 그 구체적인 그림이 궁금해지네요.
네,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핵심은 아마도 실용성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K엑사원은 일단 첫 단계로 굉장히 뛰어난 범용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어디에나 쓸 수 있는 기본 성능을 탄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걸 바탕으로 뭐랄까 특정 산업 분야의 진짜 어려운 문제들을 푸는 거죠.
특정 산업 분야요? 예를 들면 어떤?
네, 뭐 바이오나 금융 아니면 제조, 통신 같은 이런 분야의 아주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전문가 AI로 고도화하겠다는 겁니다. 투트랙 전략인 셈이죠.
아, 범용 AI랑 전문가 AI 두 가지를 다 잡겠다.
그렇죠. 이미 그 가능성은 좀 보여줬어요. 엑사원 4.6 모델이 국내에서는 1위하고 뭐 글로벌 기준으로도 10위권 성능을 기록했거든요.
아, 맞아요. 그 얘기 들었어요. 당시에도 뭐 수십 백한 다른 모델들하고 거의 비슷한 성능을 낸다고 해서 좀 놀랐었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능성은 충분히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죠.
특히 그 산업 현장의 문제를 푸는 전문가 AI라는 방향이 저는 되게 인상 깊네요. 그냥 이론적인 성능 지표에만 매달리는 게 아니라 실제 산업에서 가치를 만들겠다. 이런 의지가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럼 이런 야심찬 목표를 현실로 만들려면 뭔가 특별한 전략이 있어야 할 텐데요. LG만의 어떤 비장의 무기 같은 게 있을까요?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역시 그 준비된 풀스택 컨소시엄 구성인 것 같아요.
풀스택 컨소시엄이요?
네. 그러니까 AI 모델 개발부터 시작해서 이걸 돌릴 AI 반도체, 또 필요한 데이터 처리, 그리고 최종적으로 서비스 적용까지 이 전체 과정을 다 아우르는 기업들이 모였다는 거죠.
아, 그 참여 기업들 보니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LG 계열사인 U+, CNS는 당연히 있고.
네. 거기에 AI 칩 만드는 퓨리오사 AI, 또 데이터 처리 잘하는 슈퍼브 AI, 문서 쪽 강자인 한글과 컴퓨터, 그리고 AI 서비스 기업 류튼까지 총 10개 기업이 뭉쳤습니다.
이야, 이거 뭐 AI 어벤져스 팀 같은 느낌인데요. 근데 여러 회사가 모이면 사실 의견 조율이나 협업이 쉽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그 점이 또 강점일 수 있는 게 이 기업들 대부분이 이미 엑사원 개발이나 사업화 과정에서 손발을 맞춰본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미 서로 좀 아는 사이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랄까 별도의 준비 기간이나 워밍업 없이 바로 핵심 개발에 착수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시간 절약이 엄청 될 겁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다. 효율성이 중요하겠네요, 정말.
맞습니다. 효율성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LG가 자체 개발했다는 엑사원 데이터 파운드리라는 기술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데이터 파운드리요? 그건 뭔가요?
이게 뭐냐면 AI를 학습시키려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 데이터가 그냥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비정형 데이터가 대부분이라 이걸 정제하고 가공해야 하는데 이 데이터 파운드리 기술이 바로 그 작업을 아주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해 주는 겁니다.
얼마나 효율적인데요?
자료에 나온 설명을 보면요. 전문가 60명이 한 3개월 정도 걸려서 해야 할 데이터 준비 작업을 이 기술을 쓰면 단 1명이 하루 만에 처리할 수 있답니다.
와, 60명이 3개월 걸릴 일을 1명이 하루 만에요? 그건 정말 게임 체인저 수준인데요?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는 미국 빅테크처럼 자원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효율성 극대화가 정말 중요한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효율성 극대화가 핵심 전략 중 하나인 건 확실하네요. 그럼 혹시 다른 경쟁자들과 좀 차별화되는 또 다른 포인트는 없을까요? 뭐 기술 자체 말고 생태계 전략이라든지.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 K-엑사원을 나중에 오픈소스로 공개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오픈 소스요? 모델 자체를요?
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결정인데요. 특정 기업이 기술을 독점하는 게 아니라 이걸 공개해서 국내 AI 생태계 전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와, 그건 정말 큰 결정인데요. 그러면 누구나 K엑사원을 가져다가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거나 뭐 이걸 기반으로 또 다른 AI 모델을 개발할 수도 있게 되는 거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파이를 키우겠다는 전략이죠. 국내 AI 기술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오픈소스로 생태계를 키우고 동시에 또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점도 좀 흥미로운데요. 단순히 한국형 AI에 머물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최종 목표는 그냥 국내용이 아니라 AI 종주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을 포함해서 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하는 top tier AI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글로벌 top tier, 포부가 대단하네요.
이미 그 준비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엑사원 모델 자체가 한국어랑 영어는 물론이고 뭐 스페인어 포함해서 수십 개 언어를 학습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해외 파트너십도 구체적으로 진행 중이거든요. 예를 들어 바이오 분야에서는 미국에 있는 잭슨랩이라는 연구소랑 협력해서 알츠하이머 진단 정확도를 92%까지 끌어올렸다는 성과도 있고요.
아, 잭슨랩이요? 거기 유명한 곳 아닌가요?
네, 그렇죠. 그리고 금융 분야에서도 그 런던 증권거래소 그룹 LSEG라고 하죠. 거기랑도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부터 글로벌 무대에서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는 거죠.
정말 다각도로 준비를 하고 있군요. 하지만 역시 현실적인 어려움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AI 개발에는 막대한 컴퓨팅 자원, 그러니까 GPU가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고품질 데이터를 계속 확보하는 것도 문제일 테고요. 정부 지원이 있긴 하지만 솔직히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빅테크들의 자본력과는 좀 비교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네, 그 점은 LG 측에서도 아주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략 자체가 우리가 가진 제한된 자원 안에서 최고의 성능을 어떻게 뽑아낼 것인가, 여기에 맞춰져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정면 승부보다는 효율성으로 승부한다.
그렇죠. 예를 들면 모델 구조 자체를 좀 더 가볍게 만드는 그런 경량화 연구에 집중한다거나 아니면 학습 과정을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자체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지난 5년 동안 엑사원을 실제로 개발하고 운영하면서 쌓아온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아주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그렇군요. 종합해서 보면 LG의 이 K-엑사원 프로젝트는 단순히 뭐랄까 기술적인 우위를 보여주겠다 이걸 넘어서서 실제 산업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강력한 AI 솔루션을 만들고 또 이걸 뒷받침할 수 있는 생태계까지 함께 구축하려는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동시에 아주 야심찬 계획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기술력도 이미 어느 정도 검증됐고 전략도 효율적이고 또 협력하는 파트너들도 강력하고 이 삼박자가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아까 말씀하신 그 모두를 위한 전문가 AI라는 방향성 있잖아요.
네, Expert AI for Everyone.
네, 그게 인상적인데 실제로 산업 현장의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오면서 성장했다는 경험 자체가 K-엑사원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차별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냥 이론만 파는 게 아니라 진짜 가치를 만드는 데 집중해왔다는 거니까요.
저도 그 점에 크게 동의합니다. 그 경험치가 앞으로 큰 자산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이야기들이 당신의 어떤 지적인 호기심을 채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K엑사원이 주로 산업 현장의 혁신을 목표로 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매일 쓰는 챗봇처럼 직접 상호작용하는 형태 외에 이 기술은 과연 당신의 일상이나 업무 환경을 앞으로 얼마나 또 어떤 방식으로 미묘하게 바꿔놓게 될까요? 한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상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